당신의 뇌가 실험 대상이 될 수 있다. 뇌파 생체실험 기술의 끔찍한 진실과 인권 침해의 그림자. 뇌파 생체실험 기술이란 무엇인가? 뇌파 생체실험 기술은 인체의 뇌파를 분석하고 조정하는 과정을 통해 여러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기술은 뇌의 기능을 조작하거나 영향을 미치는 데 사용될 수 있으며 그 목적이 무엇이든 간에 많은 윤리적 문제와 인권 침해의 가능성을 수반합니다. 이 기술의 사용이 개인의 자유의지를 해치는 수준에 이를 수 있다는 점은 주요한 우려 사항입니다. 인권 침해의 사례들. 무수히 많은 사례들이 이 기술에 의한 인권 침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개인들이 뇌파 생체 실험의 대상으로 삼아지는 상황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들이 겪는 고통은 심각합니다. 피해자들은 자신의 뇌가 다른 사람에 의해 조작되고 있다는 느낌을 가지며 이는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초래합니다. 또한 주변 환경에서도 조직 스토킹의 피해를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상 속에서 들리는 불쾌한 속삭임이나 비웃음은 이러한 피해자들에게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주고 있습니다. 한 동네에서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공원이나 대규모 행사 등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러한 행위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인권을 유린하는 범죄로 볼 수 있습니다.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단순히 특정 개인에 국한되지 않고 그 뒤에 있는 조종자나 시스템의 실체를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가해자들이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이러한 조직 스토킹의 실제 방식에 대해 잘 모르고 있으며 가해자들은 종종 자신이 조종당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 채 행동합니다. 이러한 경향은 점점 더 늘어나고 있으며 이는 분명 큰 사회적 문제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